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가족! 와, 와, 진짜 경찰분들 진짜 멋있다. 우와.
오, 완전 멋있어. 오,
오, 오. 어때, 어때? 나도 경찰같이 멋있지?
야, 너랑 완전 다르지. 장난하냐?
나도 저렇게 범인들 제압할 수 있어. 이렇게 딱 손 잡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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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해가지고 꼼짝 마! 손 들면 쏜다!
손 들면 쏜다. <laughs> 야, 이거지. 꼼짝 마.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이거지. 손 들어 쏜다.
깜빡했어, 깜빡했어.
손 들어 쏜다.
아, 조용해, 조용해. 됐고, 됐고. 나는 말이야, 저기 있는 저 경찰분들도 너무너무 멋있고 경찰분들이 아프면 치료해주는 의사분들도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어. 오, 맞아 맞아. 의사 선생님들 완전 멋있어. 어, 나는 디자이너도 멋있고, 어, 스튜어디스도 멋있고, 어, 사업가도 멋있고, 어, 나 다 멋있어.
어, 멋있지? 멋있지?
수의사도 멋있고.
봉자야, 봉두야, 어? 이 세상에 멋있는 직업은 너무너무 많지. 어? 그래서 우리 딸 봉자, 넌 꿈이 뭐야?
꿈 없는데?
어? 꿈이 없어? 우리 딸이 꿈이 없어? 아니 너 너 왜 꿈이 없어? 너 그 뭐 메이크업 이런 거 잘하잖아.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런 거 하면 되잖아.
내가 화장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걸 직업으로 하고 싶진 않은데. 난 내 얼굴에 하는 걸 좋아해.
어? 아니 그, 그, 그럼 뭐, 아, 아니 그래도 뭐, 뭐, 뭐 없어. 뭐 너가 하고 싶은 거 있잖아. 뭐 하고 싶은 거 솔직히 말해봐. 어? 하고 싶은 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그래 그래 있잖아 있잖아.
아! 아! 아빠!
어?
나 정말 없어. 나 꿈이 없어.
우리 딸 봉자가 꿈이 없다니. 봉자가 꿈이 없다니.
아, 아빠, 아빠. 그 아빠는 어렸을 때 꿈이 뭐였는데?
딱 보면 모르겠네. 어?
뭐?
아빠 딱 보면 느껴지는 거 없어? 어?
뭔데 뭔데?
당연히 영화 배우였지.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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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그래, 꿈은 꿈이니까. <laughs> 꿈은 크게 가지라 그랬어. <laughs>
인사.
아니 그래서 말이야, 어? 아니 우리 딸이 저 이렇게 어? 꿈이 너 없어? 안 되겠어. 내가 우리 딸의 꿈을 찾아주겠어.
인사.
자, 아빠가 말이야, 네 나이 때 친구들이 되고 싶어하는 직업을 조사 한번 해봤어.
오.
이 중에서 우리 봉자의 꿈이 어떤 게 될지 한번 찾아볼까?
음.
자, 뭐가 있을까? 여기 뭐 수의사, 작가, 제빵사 다 있는데. 어! 그래! 가수! 우리 봉자 가수 되는 건 어때? 가수? 어?
어? 가수 좋지. 나 노래 듣는 거 완전 좋아하거든.
어 그래?
어.
좋아 좋아. 그럼 우리 딸 봉자가 가수가 된다면?
된다면?
네, 다음 무대는요, 너무너무 깜찍하고 아름다운 이봉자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들 기대하 쇼쇼쇼. <laughs> 봉자야, 노래는 그냥 듣는 것만 하자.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자, 어쨌든 다음으로 또 뭐가 있을까?
<laughs>
다음으로 다음으로. 그래! 제빵사! 어?
제빵사?
아이 봉자야, 너 평소에 빵도 엄청 좋아하고 빵도 관심 많잖아.
어, 맞아. 나 빵 완전 좋아해.
그치?
어.
어, 그럼 우리 딸 봉자가 제빵사가 된다면?
된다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빵사 이봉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요, 생크림 딸기 케이크예요. 자, 먼저 이렇게 빵을 준비해 주시고, 아, 아, 저 손에 우선 음? 맛있는데? 잠시만요. 음! 맛있다. 음! 음! 어, 이거 맛있는데 이거? 어, <laughs> 잠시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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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이젠 생크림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제 바르기 전에, 아, 잠시만요. 맛있는데? 음! 음! 아, 이제 생크림을 케이크 위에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칼로 이렇게 부드럽게 쭉 펴바르면 되는데요. 어, 잠시만요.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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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자, 이렇게 생크림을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자, 생크림 잘 발랐고요. 이제 딸기를 이 위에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다 올리면 되는데,
잠시만요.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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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짠! 드디어 생크림 딸기 케이크 완성! 여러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아, 아.
<laughs> 우리 봉자가 빵 만들다가 다 먹겠다.
아, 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아, 그럼 봉자야, 애초에 음식을 맛있게 맛있게 많이 먹는 먹방 유튜버가 되는 건 어때?
오, 완전 좋은 생각 같아.
어, 그래?
어.
우리 딸 봉자가 먹방 유튜버가 된다면?
묘. 와우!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자예요. 오늘 봉자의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이렇게 피자 두 판과 햄버거 네 개, 핫도그 여덟 개를 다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 먹을 수 있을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자, 먼저 피자부터 먹어볼게요. 불고기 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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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이제 햄버거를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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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음.
이제 핫도그를 먹어볼게요. 두 개를 동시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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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왜 이렇게 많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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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많이 남았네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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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맛있다. 음. 아, 아, 한 입에 다 먹었네. 아, 진짜 맛있다. 아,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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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부르다. 아, 맛있다. 아, 오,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네요. 아, 그럼 이제 봉자 먹방 끝. 아, 배부르다. 아빠 티 안 났지? 어? 버린 거 티 안 났지? 아, 너무 힘들어.
아, 봉자야, 저렇게 대놓고 숨기면 큰 논란거리가 될 것 같아.
<laughs> 생각보다 음식 많이 먹는 게 너무 힘드네.
아, 아니 유튜브에도 나오고 티비에도 나올 수 있는, 그래, 배우!
<laughs> 응?
배우가 되는 거 어때?
어? 배우?
어.
맞아, 나 티비 보는 거랑 유튜브 보는 거 완전 좋아하거든. 어, 배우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래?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럼 우리 봉자가 배우가 될 수 있나 없나 볼까? 어? 너 연기 좀 해, 연기. 어?
당연하지, 아빠.
어?
나 저번에 내 방 청소 혼자 다 했다고 아빠한테 말한 거랑 떡볶이 사 먹어놓고 문제집 샀다고 아빠한테 말한 거 다 연기였는데? <laughs>
잠깐만. 그건 연기가 아니라 거짓말이잖아!
아이, 아빠, 내가 연기를 잘하니까 아빠가 속은 거지. 다 연기야.
아이고 진짜.
<laughs>
봉자야, 그런 거 말고, 어? 네가 진짜 배우가 될 수 있는지 너의 연기를 한번 보여줘봐.
어떡해?
응?
인사.
표정 연기 해보자. 표정 연기.
표정 연기?
어, 표정 연기. 자, 먼저 놀란 연기, 당황스러운 연기, 화난 연기, 애매한 연기, 난처한 연기. 아니 뭐야 이게, 표정이 다 똑같잖아.
그래? 나 다 다르겠는데?
내가 이 대사랑 상황을 다 줄 테니까 그런 연기를 해봐. 알았지? 좋았어.
인사.
너가 지금부터 어, 이 고백하는 상황에 대한 연기를 하는 거야. 어? 고백, 고백, 고백. 어, 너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하는 거야. 대사는 나 너 좋아해. 어. 할 수 있어.
알겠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어, 자, 자, 해보자. 자, 하이, 큐.
나 너 좋아해.
봉자야, 봉자야. 너무 뻣뻣하잖아 이게. 팔 다리도 써가면서 그렇게 연기를 해야지.
아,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자, 자, 간다. 하이, 큐.
나 너 좋아해.
그만, 그만, 어? 그만, 그만, 그만.
아빠!
왜, 왜?
나 지금 딱 느꼈어.
뭘, 뭘?
나 배우랑 완전 딱 맞아, 아빠. 나 연기 소질 있는 것 같아. 아빠, 나 꿈을 찾았어. 나 배우 할래.
봉자가 꼭 꿈을 찾았구나. 하하하. 아이고 참. 아, 그 뭐 어쨌든 우리 봉자가 꿈을 찾았으니까 뭐 조금만 더 열심히, 아니 엄청 열심히, 죽어라 열심히, 진짜 죽어라 열심히 그냥 맨날 맨날 잠도 안 자고 맨날 맨날 열심히 그냥 연기 연습을 하면 어, 티비에 나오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을 수도 있을 거.
어. 그치? 아빠 생각해도 그렇지. 나 티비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지?
아,
좋아, 오늘부터 연습 들어갈게. 아빠, 나 소질 있는 것 같아. 아빠 찾아줘서 너무 고마워. 나 연습하러 갈게.
그지?
나 티비 나올 수 있다.
아 그래.
아싸!
우리 봉자가 꿈을 찾았구나.
인사.
아빠 둘이 뭐 했어?
어?
응.
내가 이제 봉자 꿈 찾아주고 있었어.
아,
봉두, 너 혹시 꿈이니?
아, 아빠, 난 걱정할 필요 없어. 난 이미 꿈이 정해져 있거든.
오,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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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봉두 꿈이 있었어? 어, 아니, 꿈, 꿈이 뭐야?
내 꿈은 바로 부자인데 선생님.
야, 선생님인데 부자인 거지?
그러니까 부자면서 선생님인 거지.
그게 뭐야?
오늘 수업을 진행할 바로 이봉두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영어 시간입니다. 열쇠는 영어로 키.
키!
이게 바로 제 차키예요.
에?
자, 돈은 영어로 머니.
머니!
이게 바로 제 머니예요.
아, 갑자기 왜, 선생님 왜 자랑하세요, 갑자기?
그렇다면 집은 영어로 하우스.
하우!
하우스. 이게 바로 내가 사는 하우스.
에? 선생님, 선생님 갑자기 자랑하세요.
내가 진짜 살고 있어요. 하우스. 아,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럼 본격적으로 수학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자, 봉두가 A라는 친구에게 삼천만 원을 줬고 B라는 친구에게 사천만 원을 줬고 C라는 친구에게 오천만 원을 줬습니다.
천만, 오천만 원.
이거 제 얘기예요. <laughs>
선생님 문제 내신다면서요?
그리고 F라는 친구에게 육천만 원도 줬죠. 그리고 엄마한테도 한 일억 줬고요.
아, 선생님 문제 내 문제 알려, 수학 알려주세요.
<laughs> 이거 제 얘기예요. <laughs>
뭐야, 이런 선생님이 어딨어? 어, 이봉두. 아니, 난 부자가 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아, 둘 다 되고 싶은 걸 어떡해.
아, 그러니까 너는 공부도 제대로 하고 싶지도 않고 노력도 하고 싶지도 않고 꿈도 없다는 거 아니야? 어? 야, 이거 이거 진짜 누구 닮아서 이러냐 진짜. 어?
너 누구 보는, 너 누구 보는 거야? 나, 나 보는 거야? 나, 나, 나 보는 거야 지금 나, 내가 왜, 내가 왜, 나, 너 나 보는 거 아니지? 너 나 보는 거 아니지? 설마 내가 그랬다고? 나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야, 너 나 보는 거 아니야? 너도 나 보는 거 같아. 나, 너 아니야, 너 엄마 닮은 거야, 나.
너튜브 인기 시트콤 인싸 가족이 떴다. 트롯 인싸 아빠 이봉필, 아이돌 인싸 엄마 나순정, 뷰티 인싸 딸 이봉자, 게임 인싸 아들 이봉두. 사인사색 매력 있는 가족들의 인싸 라이프.
재능티비에서 본방 사수.
인싸 가족. 통하는 친구 재능티비.
통하는 친구 재능티비.